안녕 누렁몬들아, 복근누렁이야. 드디어 오늘 16줄 를 완성하는 날이야. 매일 하루에 5분씩 이거 쌓은 거 보면 알겠지. 매일매일 이 정도씩 했어. 와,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야? 오래 했는데 이래? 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잘 생각해봐. 여행 갈 거 다 가고, 놀러 갈 거 다 가고, 먹을 거 그대로 다 먹고, 식단 하나도 안 하고 하루에 5분 이거밖에 안 했어. 근데 이렇게 몸이 처음과 비교하면 많이 바뀐 거 알 수 있을 거야. 누렁분들도 매일매일 운동 꼬박꼬박 해 봅시다. 오늘도 운동해 볼게. 레그 레이즈 15개 끝났고 배밀기 할게. 배밀기 15개 끝났고, 자, 스쿼트 할게. 15개.
자, 스쿼트 끝났고, 자, 마지막 크런치. 누렁만들아, 실내 운동 끝났고 빨리 계단 밟고 올게. 잠깐 의자 갖고 올게. 짜잔. 누렁만들아, 16줄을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16줄 성공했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거 까먹지 말자. 16줄 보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6줄 성공! 자, 오늘도 영상 같이 봐줘서 고맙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안녕.
누렁이 오빠 열심히 하지 않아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안 하면 서운해할 거다.